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귀한 주일 아침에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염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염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걸 알고도 염려를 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사람은 왜 염려를 하는 것일까요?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염려와 근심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염려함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으면서 그걸 알면서 뭐하러 염려를 하느냐는 뜻입니다. 염려라는 말을 헬라어로 찾아보면 생각이 나누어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갈래의 생각이 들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데요.
무언가가 계속 생각나고 그것에 대하여 길이 이거다라고 확신 들지 않은 상태에서 온갖 것들을 떠올리게 되는 것, 그것이 헬라인들이 생각하는 염려였습니다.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 더 이상 그것에 대한 온갖 다양한 생각들은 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그것을 하기 위한 준비로서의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러나 할 수 없다는 생각에 빠져들기 시작하면 할 수 있기 위한 준비를 위한 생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거를 넘어설 방법이 없을까, 다른 것들에 대한 걱정과 근심이 더 따라붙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염려는 한계와 무기력, 무능함 이런 것들 때문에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사람은 이렇게 한계를 경험하고 무기력과 무능함을 경험하는 자리에서 염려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식해야 합니다. 내 염려거리가 도리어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는 소재가 된다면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생각이 많아진다라고 하면 그 생각을 하나님께로 집중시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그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바꾸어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수록 우리에게 있던 염려들은 평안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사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들은 이 방법을 알기 때문에 새벽에 나오시는 거거든요. 제가 사실 얘기하고 싶은 대상은 기도가 자리 잡아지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 방법을 모르고 살 때와 이 방법을 알고 있는 지금을 한번 여러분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는 걱정과 근심거리가 될 만한 것들이 없습니까? 당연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요. 하나님, 이것 때문에 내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아무리 생각해도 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것에 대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하고 또 자고 일어나서 그 일들을 바라보면 또 고민이 되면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에게 답을 주십시오. 우리는 이렇게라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는 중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면서 평안함을 누리게 되고 오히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일에 맞출 수 있게 하는데, 이걸 모르는 사람은요, 걱정 근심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병이 되고 화가 되고 그렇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염려는 하나님께로 집중하는 도구가 되도록 그렇게 바꾸어 나가야 합니다.
인간의 염려가 부질없음을, 또 그 염려로부터 나온 온갖 발버둥이 의미 없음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십칠 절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합화가 염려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백합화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만한 생산적인 활동을 요란하게 하는 그런 식물은 전혀 아닙니다. 또한 백합화는 굉장히 요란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여러분, 백합화가 아름다워지려고 무언가 애쓰는 것 같습니까? 자연은 그런 게 없습니다. 자연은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 지극히 자연스러움이 아름답습니다. 백합화는 화려하지 않지만 우리가 이미 기준을 가지고 뭔가를 보는 것도 아닌데요. 우리 나름대로의 기준도 없는데 백합화를 보면 아름답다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 경관들을 보면 그 경관들 중에 어느 것도 스스로 아름다워지려고 아름답게 보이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가 뜰 때도 해가 질 때도 파도가 일렁일 때도 보면서 정말 보기 좋다, 아름답다 그렇게 말합니다. 기준을 정해준 것도 없는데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로 들어주시는 솔로몬의 모든 영광은 어떻습니까? 그 시대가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다움을 거기에 다 쏟아부었겠지요. 화려한 왕관과 또 반짝이는 의복과 왕궁 안의 휘황찬란함과 성 밖에 있는 그런 화려함들. 하지만 이런 것들은 그 시대의 잠시의 아름다움일지는 몰라도 온전히 영원히 갈 만한 것들이 전혀 되지 못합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시대에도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들의 기준이 끊임없이 바뀌면서 오히려 그것이 이상하게 보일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아가게 해놓은 것들은 요란을 떨지 않아도 이미 아름다운데 인간이 노력해놓은 어떤 것들은 한 시대조차 풍미하지 못합니다. 이십팔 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우리가 보는 모든 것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입히심으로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통해서 그렇게 존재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된 우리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라는 이 말을 잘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느냐? 너희같이 섬세한 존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심을 받은 존재를 어떻게 그냥 두시겠느냐? 그것도 믿지 못하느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듣고 아유 그랬구나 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요, 결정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신뢰감이 깨져서 그렇습니다. 이 신뢰감이 회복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의 역사를 우리는 모른 채로 살아가고 그것 자체가 우리 자신을 염려와 불안 속으로 몰아넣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죄로 인하여 단절되었다가 그리스도를 만나 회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신뢰감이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 신뢰감을 기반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한 주일 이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미 일하시고 우리에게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거룩한 주일을 시작하고 예배드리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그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시옵소서. 이날이 우리에게 은혜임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